옛날 조상들한테 원한이 져가지고 네 자손이라도 괴롭혀야 되겠다 하시는 그런 귀신도 있고, 살해를 당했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죽었는데도 찾지를 못한, 시신을 못 찾고서는 음, 구천을 떠도는 귀신들. 너무 억울해서 왜 교통사고 나더라도 뺑소니로 돌아가신 양반들은 그 억울함을 풀어야 되잖아. 자기는 여기서 죽었는데 니네는 놀러 와가지고서는 놀고 있냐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.
음.
이번 시간 주제는 이 귀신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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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귀신의 종류.
귀신의 종류? 자살귀도 있고요. 그리고 조상, 조상들이 돌아가셔가지고 안타까워서 자손한테 붙어 있는 분들도 있고, 아니면 원한이 너무 옛날 조상들한테 원한이 져가지고 네 자손이라도 괴롭혀야 되겠다 하시는 그런 귀신도 있고, 그리고 뭐 자, 장례식장 말 그대로 장례식장 가가지고선 붙어오는 남의 귀신도 많고, 돌아가셨을 때 좀 젊었을 때 안 좋게 뭐 사고나 큰 병이나 그런 분들은 한이 많잖아요. 그런 귀신들은 사람들을 너무 많이 괴롭히기 때문에 그런 귀신들은 빨리 떼, 떼내는 게 좋죠.
자살귀는 좀 어떤 귀신인지.
자살한 사람의 귀신이, 자살해서 돌아가신 분들.
음.
어, 근데 그 자살귀는 되게 무서운, 무섭더라고. 제가 점집을 하잖아요. 그래서 봤는데 자살귀가 붙으면 계속 그 사람을 죽이게 만들려고선 쫓아다니더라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죽고 싶은 생각이 안 들어도 내가 막 행동으로 칼을 긋고 있거나, 아니면은 옥상 꼭대기에, 아, 나도 모르게 정신 차려보니까 옥, 옥상 꼭대기에 있거나, 항상 자살을 이렇게 강요하게끔 만들더라고. 물에 빠지려고도 하고.
그리고 아까 또 원한이 있는 귀도 얘기해 주셨어요.
음, 음. 원한귀 같은 경우에는 제 말 그대로 그 집안의 문제로 돌아가신 분들, 한이 많이 맺혀가지고서는 뭐 진짜 살해를 당했거나, 아니면은 자기가 죽었는데도 찾지를 못한, 시신을 못 찾고서는 음, 구천을 떠도는 귀신들 같은 경우에는 원한귀가 많죠.
음.
많이 서려 있죠.
그런 귀신들은 좀 어떠한 영향을 줄까요? 뭐 이렇게
어, 쫓아다니면서 죽을 때까지 괴롭히는 거죠. <laughs> 죽을 때까지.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 사람, 자꾸 이 사람을 괴롭히게 만들거나, 아니면은 자기가 귀신이 옆에 있으면은, 일반인들한테 옆에 있으면 항상 아파요, 몸이. 그렇게 만들거나, 아니면 부부간에 살 수 없게 만들거나, 아니면 친구도 없게 만들거나, 아니면 사업을 하더라도 망하게 하거나, 직장 생활을 할 수 없게끔 막 그 직장 동료와 사이를 벌어, 벌어지게 하거나, 음, 그것도 심각한 귀신이에요.
사람들이 잘 알고 있는 게 물귀신.
음, 물에서 죽은, 돌아가신 양반들이잖아. 자기는 여기서 죽었는데 니네는 놀러 와가지고서는 놀고 있냐. 잡아 끄는 거지. 근데 그것도 일반인들한테 다 그러진 않아요. 영이 맑거나 아니면 신줄이 세신 분들을 좀 괴롭히죠.
약간 귀신이 되는 게 좀 안 좋게 돌아가신 분들이 귀신이 되는 걸까요?
음.
그렇죠. 안 좋게 돌아가시거나 아니면은 내 자손이 있으면 이분이 안타까워가지고서 이 주위를 맴도는 귀신들, 그분들은 어떤 악영향은 주진 않아요. 귀신들도 다 종류별로 다르지만 안타까워서 쫓아다니는 거는 자기 자손을 위하려고서는 지켜주고 보호하고 사고수 같은 거 막아주고 그리고 뭐 좋은 일 있게끔 만들어주시고 그런 거죠. 귀신이라고 다 나쁘지만은 않은데 그래도 웬만하면은 그분들이 해탈해서 가시는 게 좋긴 한데 자살기 같은 건 해탈하기도 힘들고요. 지금 뭐 살인자 같은 경우 살인 저질러 가지고 감옥에 있다가 왜 사형당하신 분들, 그런 분들은 좀 힘들고, 전쟁통에서 사람 많이 죽, 죽이신 분들도 좀 힘들고, 구천을 떠도는 거죠, 그런 악기들이.
음. 사실 우리나라에서도 이 교통사고 나서 사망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.
음. 음, 음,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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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분들도 좋은 곳을 못 가는 경우도 있겠네요.
그렇죠. 다 갈 수만은 없어요. 너무 억울해서 왜 교통사고 나더라도 뺑소니로 돌아가신 양반들은 그 억울함을 풀어야 되잖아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 미련을 못 버리고 거기에 남아있지.
음.
자기를 좀 찾아달라고. 범인 같은 경우에.
좀 그렇게 해서 좀 가족분들에게 알리는 좀 고통을.
음, 꿈으로도 나타날 수 있고 아니면은 이제 그분을 찾게끔 뭔가를 하겠지. 근데 귀신들이 할 수 있는 건 없어요. 솔직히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건 없잖아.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사고가 계속 나가, 사망사고나 교통사고나 나게끔 만들고. 그래서 왜 사고 다발 지역 같은, 사고 날 곳이 아닌데 거기가 사고 다발 지역 같은 경우가 많잖아요. 그런 귀신이 많아서 그래요. 아, 오늘은 귀신에 대해서 종류별로 말씀드렸는데요. 귀신은 뭐 좋기도 하, 한 분도 계시지만 어찌됐든 귀신이 옆에 있으면은 일반인들은 힘들어요. 산 사람 옆에 귀신기가 붙어 있으면은 그분은 도와주려고 하더라도 죽은 사람 옆에 있으면 항상 이렇게 그 사람 몸으로 치거든요. 어, 그런 거는 아무리 좋은 귀신이라도 떼내시는 게 좋으세요. 귀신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